Hi everyone, I'm your special English soulmate Sophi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어 soulmate Sophie입니다. 자, 우리 오늘 situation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자, 오늘은요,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전반적으로 이제 소개를 하는 또 유용한 세 가지 패턴이 나옵니다. 자, 일단 우리 회사 언제 설립됐냐면 하고 알려줄 거고요. 직원 수는 얼마냐면, 자, 이 직원 수를 얘기를 하면서 우리 회사가 이 정도 규모다라는 거 살짝 어필을 할 수 있고요. 또 규모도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또 자회사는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또 요렇게 또 규모를 설명할 수가 있겠죠. 자, 요런 세 가지 패턴 한번 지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 저와 먼저 보카 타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first question이죠. To found, institute, build or bring into being on a firm or stable basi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힌트는 여기다 나와 있죠. Found, institute, build. 자, 요게 자체가 무언가를 세우다라는 의미죠. 자, 그 다음에 bring into being on a firm. 자, 이거는 어떤 회사체를, 그쵸? 회사 또는 조직을 이제 설립을 하는 거고요. 또 이제 stable, 계속해서 운영할 목적으로 무언가를 세운다는 의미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A는요, establish 하면요, 설립하다, 세우다라는 의미 있고요. B는 extend 하면요, 선 개념의 것이 이렇게 늘어나다, 연장하다, 늘이다라는 의미가 있죠. 자, 그리고 C는요, astonish 하면 이거 그냥 깜짝 놀라다 이런 의미예요. 자, 정답은 바로 그죠? establish, 무언가. 그죠? 여기서는 어떤 조직체나 회사 등을 설립하다, 세우다라는 의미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까요? To become or form a legal corporation. 자, legal 하면 법적인 기업체가 되거나 그것을 형성한다 라는 의미 한번 찾아볼게요. 자, A, corruption 하면요, 부패, 뭐 이런 의미죠. 부패 또는 이제 오염되거나 이런 의미가 있는 명사 형태고요. B는요, incorporate. 자, in이 붙었죠. 아까 이제 우리 corporation에서 나온 왠지 corporate이라는 동사에서 in이 붙어서요. 요거는 법인체를 설립하다, 구성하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는요, corporal. 이거는 상등병이라는 의미예요. 뭐 군대에서 이제 좀 쓰는 언어이기 때문에 저랑은 거리가 멀어요. 그렇죠? 자, 정답은 나온 것 같아요. B죠. Incorporate 하면요, 법인체를 법적으로 인가를 받은 그런 조직체를 설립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볼게요. Including or involving several countries. 자, 몇몇의 나라들을 포함하는 개념. 뭐지? 볼까요? A national. 이건 그냥 국내의 이라는 의미죠.
B는요, multinational. 자, multi가 붙었으니까 한 개의 국가가 아니야. 그쵸? Several countries 같죠? 여러 국가를 말합니다. 그쵸? 다국적의 이런 의미가 있고요. C는요, multiple 하면은 뭐 다중의 또는 복수의라는 의미가 있어요. 가장 적합한 거는 B번이 역시 되겠죠. 그래서 다국적인 또는 다국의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first pattern부터 한번 같이 가볼 건데, 자, 설립 연도와 뭐 회사 이름도 들어가고요. 언제, 그죠? 몇 년도에 이제 보통 설립이 되었다. 이런 동사를 넣겠죠. 예를 들면요, 무언가가 A가 was 어떻게 되었다, 설립되었다라는 의미 보통 넣을 거고요. In 이후에 연도 뒤에 몇 년도에 라고 여러분 회사 설립일을 한번 말해볼게요. 여기서는요, BMW죠. 주어는 우리 BMW 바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것이 설립되었다. 일단 여기 뒤에는 1916, 그쵸? 숫자 나올 것 같죠? 우리 뒤에 연도였으니까. 자, 여기 들어갈 것만 찾으면 되는데 설립되다. 아까 우리 보카에서 왠지 본 애들 나올 것 같죠? 자, A established. 그쵸? 수동으로 be established 하면 설립되었다, 세워졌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정답은 이미 나왔어요. established. 그쵸? 자, 이거 말고 얘는 이제 법인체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니까 얘는 조금 넘겨놓고요. C를 볼게요. Founded. 그죠? Found라는 것도요. 설립하다, 세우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BMW was established 또는 was founded in 1916 하셔도 똑같이 비슷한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AC 둘 다 넣어주셔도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한번 반복해보고 넘어갈게요. 이건 간단하죠? BMW was established in 1916. 자, 이번엔 founded 한번 넣어볼까요? BMW was founded in 1916. 네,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딱 봐도 아우디라는 회사가 1909년에 법인 회사로, 그죠? 법인. 요거는 딱 어떤 동사 여러분 감 오셔야 됩니다. 자, 일단 Audi was be밖에 없죠. 그죠? Incorporated 역시 수동으로 오고요. In 99 여기는 99이라고 되겠죠. 자, 요것도 한번 반복해보고 넘어갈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 요 동사만 알면 돼요. Audi was incorporated in 99. 한 번 더 해볼까요? Audi was incorporated in 99.
네, 아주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설립 연도를 한번 넣어봤어요. 이번에는 또 직원이 우리가 어느 정도를 가지고 있는지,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또 어필을 해볼 건데, 회사명 나오고요. 직원 수가 일하고 있다라는 의미 넣으면 되겠죠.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이 회사가 이만큼 수의 직원 수를 가지고 있다. 우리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Has about 약이라는 의미인데 약이라는 의미 말고 정확하게 몇 천, 몇백, 몇십, 몇 명 이렇게 넣으실 거면 about 굳이 빼도 돼요. 그렇죠? 자, 우리 한번 약으로 해볼게요. 보통 이제 규모가 좀 큰 경우에는 이렇게 대략적으로 많이 표현을 하니까. 자, 현대자동차 한번 넣어볼게요. 현다이 일단 주어에 들어가겠죠. 그렇죠? 현대 이렇게 하면 못 알아들어요. 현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어로는. Hyundai has about, 자, 63,000 일단 그냥 숫자 나오면 돼요. 그쵸? 63,000. 근데 어떤 사람들이에요? 정직원이다. 다시 말하면은 그쵸? 정규적으로 이렇게 고용이 된 사람이죠. 여기서 뭘까요? A retail. retail 하면 소매상이니까 그쵸? 소매상 뭐 직원들 정도가 되고요. temporary 하면요, 임시직이에요. 그러니까 정직원과는 약간 이제 반대 개념까지는 아니지만 정직원보다 조금 더 계약직의 느낌이 있죠. 자, 그리고 C regular employees가 바로 정직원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렇죠? 자, 요거 한번 반복해 볼까요? Hyundai has about 63,000 regular employees. 한 번 더 해볼까요? Hyundai has about 63,000 regular employees. 숫자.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거 다 지금 오늘 이제 수치나 연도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이거 다 실제 그 회사에 따른 연도니까 여러분들도 흥미롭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또 기아 자동차도 한번 넣어봐야겠죠. 우리 한국 두 개의 대표적인 브랜드니까 그렇죠? 안 해줄 수 없죠. 자, 일단 Kia Motors 이게 공식 이름이죠. Kia Motors has about, 자, 이번에는 약 120명 정도인데 알고 보니 계약직이에요. 그렇죠? 그럼 B가 올 것 같죠? 자, 숫자 넣습니다. 120 temporary employees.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넣어주시면 완성됩니다. 자, 반복 들어갈게요. Kia Motors has about 120 temporary workers 또는 employees. 그렇죠? 방금 제가 혹시 들으셨을지 모르겠지만 temporary workers, 그죠? workers도 쓰셔도 돼요. 또는 employees. 근데 이제 좀 계약직이다 하면은 workers를 쓰는 경우도 또 많고 만약에 이제 직원이라는 의미를 좀 강조하고 싶으면은 temporary employees라고 해주셔도 됩니다. 무관해요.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반복해 볼까요? Kia Motors has about 120 temporary employees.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직원 수를 간단하게 숫자 넣어주고 어떤 직원인지 그 직원의 상태나 직위 같은 거를 넣어주시면 또 되겠죠. 자, 마지막 third pattern 한번 볼게요. 규모를 또 어필을 해야 돼요. 우리는요, 이러이러한 규모의 자회사를 또 가지고 있어. 그냥 어느 정도는 좀 이제 규모가 있는 회사라는 거 딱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어떤 특징도 있다라고 이렇게 어필을 한번 해볼 건데요. We are 어떤 특징이 있는 회사이고요. With 이 정도 규모의 subsidiaries. 자, subsidiaries가 바로 이 자회사를 얘기를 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뭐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우리는 어떤 기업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기 또 보면 우리 이거 알 것 같아. 다국적 기업이다? 이거 아까 vocabularies 우리 보카 타임에서 봤던 것 같아요. 뭐요? 그죠? multinational 나와야 될 것 같죠? We are a multinational company with, 자, 몇 개 가지고 있어요? 그쵸? 120개. 근데 약 120개니까 우리 또 about 살짝 넣어도 돼요. 만약에 정확하다. 정확히 120개다 하면 굳이 안 넣어도 됩니다. With about 120 subsidiaries. 자, 그 다음에 전 세계니까 전 세계라는 옵션 한번 또 넣어볼까요? 이 둘 중에 하나겠죠. In Korea냐, worldwide냐, 그쵸? 그죠? worldwide가 되겠죠. 자, 요거 한번 반복을 해보도록 할게요. 좀 끊어서 갈까요? We are a multinational company with about 120 subsidiaries worldwide. 좋아요. 다시 한번 전체 가볼까요? We are a multinational company with about 120 subsidiaries worldwide. 그쵸? 한 개가 아니니까 subsidiaries. 그죠? Y가 원래는 형태인데 IS로 바뀐 것도 살짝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방금 뭐 이제 구글이나 삼성에 대한 지금 예문들이 나오고 있어요. 아까는 딱 보니까 이제 뭐예요? 다국적 기업이니까 구글이었던 것 같고 이번엔 여기 삼성이 될 것 같죠. 딱 봐도 한국의 수많은 자회사 가지고 있는 대기업이다. 대기업 넘사벽이죠. 그죠? 넘을 수 없는 그런 아주 큰 기업체인데요. 대기업이다라는 걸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일단 대기업이다라는 표현을 볼게요. 자, 이거는요. We are, 자, multinational 아니었으니까 뭐겠어요? Conglomerate. 요거 자체가 대기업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는 뭐 그냥 large company라는 표현도 또 종종 쓰기도 해요. 자, 여러분 한번 볼까요? We are a conglomerate with 몇 개 또 가지고 있지? 숫자가 안 나와서 너무 많아서 그쵸? 수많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여기서 수많은은 안 나와 있지만 그냥 여러분들이요, numerous 라는 형용사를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Numerous 자체가요, 굉장히 수많은, 그러니까 많은인데, 그쵸? 약간 어떻게 보면은 number하고 약간 비슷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느껴서 이걸 예전에 외울 때 앞에만 사실 비슷한데 num 요거 때문에 아, 숫자에 관련된 근데 수많은 해서 외웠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numerous subsidiaries in Korea 요렇게 또 여러분들이 넣어주신 형용사 넣어주신 연습도 옵션으로 한번 해주시면 좋겠죠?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We're a conglomerate. 자, 요거 좀 생소할 수 있어요. Conglomerate with numerous subsidiaries in Korea. 다시 한번 전체 가볼까요? We're a conglomerate with numerous subsidiaries in Korea. Numerous subsidiaries. 그죠? 요거 두 개 발음이 조금 더 막 복잡해요. 그러나 계속 하다 보면 또 쉬워집니다. Numerous subsidiaries. 오케이. 좋아요. 잘하셨고요. 자, 이제 upgrade yourself. 제가 또 두 가지 더 드려야 되는데 좀 재밌는 거예요. 이것도 다 실제 아우디에 대한 스토리, 그 다음에 또 다른 예문도 하나 있는데 1932년에 아우디가요, Horch DKW Wander와 합병하였다. 자, 합병하였다라는 표현 우리 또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자, 바로 우리 왜 M&A 하잖아요. M&A 하면은 merger and acquisition이라는 표현으로요. 합병하고 인수라는 의미를 많이 쓰죠. 자, 그거의 동사 형태입니다. Merge. 근데 과거니까 merged with 누구랑? Horch. 그죠? 약간 스펠링이 다르죠. 아마 독일어에서 온 걸 거예요. 그죠? 아우디가 독일 제품 맞죠? 그래서 Horch, Horch라고 읽대요. DKW, 그다음 and Wander in 1932 이렇게 됐죠. 연도는 요때 합병을 해서 이제 아우디가 커졌다. 뭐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merged with, 합병하다라는 의미를 써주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또 이렇게도 돼요. 만약에 아우디가 예를 들어서 이 호히라는 기업을 인수하였다라는 표현을 쓰려면요. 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과거니까 took over. 그죠? 우리 보통 take over 하면요. 이렇게 인수하던데 과거니까 Audi took over Horch. 이렇게도 또 표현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오케이? 두 가지 다 합병이냐 인수냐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또 우리 카카오톡 우리가 많이 없으면 못 살고 있는 요즘에 그것이 다음과 합병했었죠. 자, 요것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카카오톡 merged with Daum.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요거를 아시면 이렇게 합병하였다라는 거 간단하게 언제 어디서든지 말할 수 있다라는 거, 누가 누구와 합병을 했는지만 대상만 잘 넣어주시면 돼요. 자, 한번 반복해 볼게요. Audi merged with Horch DKW and Wander in 1932. 요거는 그냥 Horch 뭐 이렇게 영어 발음으로 읽어주셔도 돼요. 그렇죠? 근데 여기 이 한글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참고해서 읽기 조금 쉽게 매치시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카카오톡 한번 해볼게요. 카카오톡 merged with Daum. 네, 잘하셨습니다. 또는 took over 이라는 표현까지 여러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드릴 little tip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지금 비난조나 명령조 표현은 피하는 것이 좋다. 이거 다 부정적인 거죠. 그렇죠? 뭔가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서로를 respect, 존중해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막 깎아내리고 이거 해, 저거 해 이런 말투는 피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어볼게요. 자, 지금 화났어요. You did not reply to my email immediately. 지금 이거 연인 사이 아니죠? 지금 즉각적으로 내 이메일에 왜 응답 안 하셨나요? 하고 이렇게 삐진 거 아니에요. 그쵸? 아, 삐진 건데 이런 감정을 이런 이메일에서 드러내면 될까요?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항상 이렇게 중립을 유지를 하시고 감정을 드러내지 마시고요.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This is a follow-up to my last email. 내가 지난 이메일 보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직 응답이 없어서 내가 follow-up 하나 더 보낸다. 다시 좀 더 추가적으로 좀 덧붙이는 이메일 다시 보낸다. 이런 뉘앙스거든요. 이 얘기 뭐예요? 내가 지난번에 보낸 거 확인해라. 빨리 해달라. 응답해달라. 이런 말이 숨어 있습니다. 또는 뭐 my last discussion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감정은 배제하고 이런 지금 비난한 거잖아요. 상대방에게 왜 안 보내셨나요? 자, 이런 말투는 피해주시는 연습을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리뷰 들어갑니다. 자, 먼저 설립이었죠. 여기 우리 BMW 진짜 이때 설립되었었죠. 요거 예로 한번 들어봤죠. 자, 일단 주어 들어가죠. BMW was established. 그쵸? 설립된 거예요. 언제? In 연도 나오면 됩니다. 1916 나왔고요. 직원 수는요, 어떻게 되냐면요. 다시 말하면요. 일단 주어는 또 아까 우리 현대자동차를 한번 넣어봤어요. Hyundai has about, 정확한 숫자를 언급할 때는 about 굳이 안 써주셔도 되고요. 대략 요 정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는요. Hyundai has about 63,000 regular employees. 여기서는 정직원이었죠. 그쵸? 또 전 세계 또 약 120개의 자회사 가지고 있는 다국적 기업이다. 굉장히 큰 규모였어요. 자, 요거는요. We are a multinational company with 몇 개의 subsidiaries 가지고 있는지, 그쵸? With about 120 subsidiaries. 전 세계적으로 이거는 뭐 생략해도 돼요. Worldwide. 이렇게 여러분들이 넣어주셔서요. 기본적인 이 뼈대를 익혀주시는 연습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좀 좋아하는 기업이나 여러분들이 일하고 있는 기업이 있다면 거기에 대한 상황을 넣어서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겠죠? 수고하셨고요. 자, what's next? 다음 시간에 배울 거 한번 볼게요. 자, I'm writing to introduce the business field. 자, 여기서는 business field 하면요. 내가 이렇게 일하고 있는, 그죠? 여기는 we're in. 내가 지금 몸을 담그고 있는 이 업계, 비즈니스 업계에 대해서 소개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요. 사업 분야겠죠. 여기서는요. 우리가 어떤 지금 주력 사업을 하고 있는지, 어떤 field에서 일하고 있는지, 어떤 field에서 우리가 확장해 나가고 있는지, 이런 거 어필하는 표현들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봐야겠죠? Bye!